네, 안녕하십니까. 고정들이 많으십니다. 공석강을요, 담금질 뜨임했을 때 이게 팽창과 수축이 일어난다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보기 좀 복잡하게 보실 텐데요. 요것은 최신 열처리 기술과 구조 일본 쪽에서 나온 수화 시스템 삼방 삼당씨가 만든 자료입니다. 자료 보시면 자, 이런 거죠. 지금 보시면 공석강이니까 0.8C죠. 0.8C를요 이렇게 해서 쫙 해가지고 쫙 찍찍 이렇게 돼 있잖아요. 공석강 보시면 예, 화면이 좀 잠깐 왔다 갔다 하는데요. 0.8C 8C입니다. 그러면 보시면 여기 그 공석강이니까 펄라이트 100%짜리죠. 0.8 100% 펄라이트를요. 펄라이트 100%짜리를 자, 오스테나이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900도 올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 감마 감마로 바뀌죠. 그러니까 FE3C는 어떻게 됩니까? FE3C는 A1을 통과하면서 723을 통과하면서 분해돼 가지고 3FE. 그러니까 FE3 수명은 몇 도입니까? 723이죠. C로 나눠지면서 탄소는 뱃속에 들어가고요. 세 마리 철은 자기 있던 자리로 돌아가면 되죠. 예, 그래서 BCC에서 FCC 바뀌는 거죠. 그래서 전에 보여드렸지만 BCC 구조가 상온부터 BCC A1 통과하면서 FCC 구조로 바뀌면서요. 조밀한 60, 60, 74%, 6874. 그 다음에 탄소는 이제 뱃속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뱃속에요. 탄소 한 마리. 고용되는 거죠. 감마 고용체. 고용되는 거죠. 그래서 길이가 당연히 줄어들게 되는 게 왜냐면 여기는 68%, 74%다 보니까. 그래서 올라갑니다. 자, 올라가다가 계속 온도 올라가면 계속 늘어나야 되는데 갑자기 줄어들었어요. 왜요? 변태했기 때문에 그렇죠. 자, 딱 오스테나이트 바뀌면서 쫙 줄어들었어요. 왜? 6874 충전율, 원자 충전율이 더 조밀한 간격, 넓은 간격, 조밀한 간격 됐다는 얘기, 조밀한 간격 갔다가 그 상태에서 온도 올라가는 게 좀 늘어나겠죠? 한 900도까지 갔습니다. 자, 800도. 자, 담금질합니다. 물을 넣습니다. 쫙 떨어집니다. 줄어들겠죠? 자, 그걸 관행 아직 오스테나이트입니다. 그러다 250도 딱 되면 갑자기 올라갑니다. 체적이. 왜 온도 떨어지면 계속 체적이 줄어들어야죠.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데 왜 올라가느냐? 마르텐사이트로 바뀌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얘를 수냉하면 마르텐사이트 바뀌는데 스타트 바뀌는 온도가 몇 도냐? 다다다다다다다 뒤죽박죽이 되는 거죠. 뭐. 뒤죽박죽 되는데 체적이 4% 팽창됩니다. 4% 팽창. 이게 마르텐사이트입니다. 쫙 올라갑니다. 그런데 수냉하다 보니까 잔류 오스테나이트 좀 남아있죠. 남아있습니다. 자, 그럼 0.6 정도면 이하면 잔류 오스테나이트 안 남는데 수냉에도 0.8이니까 잔류가 남습니다. 한 20%, 10%에서 20% 정도 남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15에서 10% 약. 자, 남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보세요. 이 상태에서 뜨임을 해보겠습니다. 뜨임. 자, 1단계. 자, 올라갑니다. 다시 가열해 보겠습니다. 뜨임. 자, 입실론 탄화물 기억나시죠? 1단계 뜨임하면 됩니다. 1단계 50에서 200도 가면 여기서 뜨임 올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서요. 1단계 뜨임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90% 그대로 남아있고 약 90%, 약 10%가 옆구리 바뀌었던 탄소가 10%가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와서 윕실론이라는 탄화물을 만듭니다. 빨간색. 이렇게 윕실론 탄화물, 윕실론 탄화물.
윕실론 탄화물은 Fe3C하고 좀 비슷한데요. 얘는 어떻게 부릅니까? Fe2S3C라고. 어떤 건 두 마리, 어떤 건 세 마리 C라는 얘기죠. 왜? 온도가 낮으니까 그렇다는 얘기죠. 자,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90%는 마르텐사이트 약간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팽창됐던 게 줄어들었으니까 줄어들어. 그 상태에서 온도를 가해라 좀 늘어나겠죠. 근데 갑자기 또 튑니다. 왜 늘어나냐? 잔류 오스테나이트 남아있다 그랬잖아요. 잔류 오스테나이트 뭘로 바뀝니까? FCC가 베이나이트라는 하부 베이나이트는 BCC로 바뀌니까 다시 베이나이트 생기니까 어때요? 베이나이트 생기니까 약간 늘어납니다. 늘어났죠? 그 상태에서 온도 올라가면 계속 늘어나다 갑자기 또 줄어들어요. 왜요? 이제는 90% 뱃속에 들어있던 옆구리 밖에 탄소가 다 빠져나옵니다. 다 빠져나와서 Fe3C를 만드는 거죠. 이때부터 troostite 되는 거죠. 그래서 2단계 지나서 3단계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3단계 넘어가면 모든 탄소가 빠져나와서 아주 미세한 다 빠져나옵니다. 이건 마르텐사이트 아니고요. 이건 탄화물입니다. 이게 Fe3C인데 무슨 모양입니까? 미세 입상이죠. 미세 입상. 이게 뜨임 3단계죠. 이걸 이름이 troostite라고 부르죠. Troostite. 타이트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좀 작은데요. 좀. 자, 그래서 다 빠져. 2단계는 원래 그 잔류 오스테나이트 있을 때 생기는 거니까 없으면 안 생길 거예요. 이건 공석강 생겼다는 게 잔류 오스테나이트니까 2단계쯤 돼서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베이나이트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면죠. 이거 한번 그려볼까요? 그러면 자, 그러면 다시 2단계 더 그려보겠습니다. 1단계 뜨임, 2단계 뜨임은 어떻게 될까요? 2단계 뜨임은 여기에 잔류 있을 때, 자, 마르텐사이트 플러스, 맞아? 말 플러스. 그 다음에 아까 생겼던 윕실론 탄화물 그대로 있을 거예요. 윕실론 탄화물 있고, 그 다음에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있다가 뭡니까? 잔류 오스테나이트가 있을 경우에 베이나이트로 좀 바뀌겠죠. 찍찍찍찍. 하우베는 침상이죠. 침상. 침상이 되겠죠. 그래서 자, 이렇게 되면 2단계입니다. 그러면 여기 마르텐사이트 플러스, 그 다음에 윕실론 플러스, 베이나이트 플러스죠. 여기는 뭡니까? 이건 마 플러스 윕실론 탄화물 바뀌겠죠. 마 플러스 윕실론. 그 다음 1단계, 2단계, 3단계는요. 이제는 다 뭡니까? 그냥 마르텐사이트 다 빠져나왔으니까 그냥 뭡니까? 시멘타이트죠. 시멘타이트. 시멘타이트 플러스 여기 하얀 건 페라이트인가? 페라이트 플러스 시멘타이트죠. 패시인데 모양이 미세 입상이니까 이걸 troostite라고 그러죠. 자, troostite 됐습니다. 이제 다 빠져나왔습니다. 근데 계속 늘어납니다. 온도가. 그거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sorbite로 바뀌죠. 계속 온도 늘어나니까 변태는 없으니까 4단계로 갔다 왔다. 4단계. 4단계 어떻게 됩니까? 4단계. 자, 4단계 가면 미세 입상 시멘타이트가 되는 온도가 올라오면 결합되죠. 합체 돼가지고 초대 입상 시멘타이트. 그 유명한. 요거 까만 거 시멘타이트, 하얀 건 페라이트. 펩시인데 펄라이트는 아니고 펄라이트는 줄무늬가 있어야 되니까 이건 펄라이트 줄무늬 있어야 되니까 펄라이트 이건 펄이고요. 펄라이트 100%고요. 줄무늬 아니니까 이거는 우리는 그 유명한 sorbite. 그리고 고장력 구조용강은 다 이렇게 sorbite 만들어 쓰셔야 되는 거. 그래서 이렇게까지 마무리되는 게 예, 공석강일 경우 이렇게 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